이번 시간에 다룰 주제는 같은 값을 병합하기입니다. 지난 강좌에서 강좌 후반부에 셀 병합을 할 때 자동 채우기 옵션, 서식만 채우기 항목을 이용해서 셀 병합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은 병합할 영역의 크기가 일정한 경우에만 가능했고, 만약에 크기가 서로 다르면 VBA를 통해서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 강좌는 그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같은 값을 가진 셀을 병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지난 강의를 못 보셨거나 아니면 내용이 좀 흐릿하게 기억나시는 분은 강좌를 살펴보고 오시면 이해하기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B3번에서 B19번까지 이 셀에는 각 팀이 있는데 크기가 서로 다릅니다. 영등포는 4개, 강남은 3개, 종로는 3개, 동대문 2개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르죠. 그렇다 하더라도 범위를 쭉 지정을 하고 나서 같은 값을 병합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보신 것처럼 한꺼번에 병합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기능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순서는 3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단계로 개발 도구 탭을 추가하고 모듈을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을 하고 리본 메뉴 사용자 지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엑셀 옵션 대화 상자가 뜨는데 여기서 개발 도구라는 항목 앞에 체크 표시가 안 되어 있으면 클릭해서 체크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클릭하면 개발 도구라는 탭이 리본에 생겼습니다. 개발 도구 탭을 클릭을 하고 Visual Basic이라는 명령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화면이 하나 나타났죠. 이 화면을 VisualBasic Editor 혹은 줄여서 VB Editor라고 부릅니다. 화면 구성은 PC마다 조금은 달라질 수가 있겠는데 제 경우에는 왼쪽 상단이 프로젝트 탐색기, 그 밑에 속성창, 오른쪽이 코드창입니다. 오늘 주로 우리가 시간을 보내게 될 영역은 이 오른쪽에 있는 코드창입니다. 메뉴 중에서 삽입, 그 다음에 모듈을 클릭을 하면 새로운 모듈이 하나가 삽입이 됩니다. 저는 기존의 모듈이 있었기 때문에 모듈 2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모듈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 모듈에 이제 우리가 필요한 코드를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입력을 할 때 서브라고 치고 한 칸 띄고 모듈 이름을 줍니다. 저는 같은 셀을 병합할 거기 때문에 이런 이름을 줬습니다. 모듈 이름은 한글로 줄 수도 있고 영어로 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름을 줄 때 띄어쓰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숫자로 시작되는 이름을 준다든지 그러면 오류가 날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듈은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으니까 적당히 대소문자를 섞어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모듈 이름을 주고 엔터키를 누르면은 이름 뒤에 한 쌍의 괄호가 생기고 그 다음 end sub라는 문장이 나타납니다. 자동으로. 그리고 코드는 sub와 end sub 사이에 입력을 하면 됩니다. 엔터키를 몇 번 눌러서 적당하게 공간을 주고 변수를 좀 선언을 해주겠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 변수가 쓰일 것 같은데 변수를 선언할 때 그냥 dim에서 dimension의 줄임말입니다. 그리고 변수 이름을 주고 어떤 형의 변수를 줄 거냐, 변수 타입을 지정해 주는데 뭐 이런 부분을 오늘 다 이해하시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모듈을 삽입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작성한 코드를 가져와서 붙여 넣어서 어떻게 실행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변수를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보통 우리가 셀 병합을 할 때 엑셀이 경고 메시지를 보내죠. 그 경고 메시지를 잠깐 꺼두겠습니다. 그 꺼두는 기능이 애플리케이션에 점하고 display alerts 속성 값을 false로 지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잠깐 꺼두는 겁니다. 나중에 프로시저 끝날 때는 켜둬야 되기 때문에 false로 했던 거를 다시 true로 돌려놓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 창에서는 우리가 편집을 할 때 일반 엑셀이나 워드에서 하던 것처럼 잘라내기라든지 복사해서 붙여넣기라든지 이런 단축키들이 다 같은 방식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변수 아까 rstart 시작되는 변수가 rstart였는데 변수 값을 주겠습니다. set이라는 키워드를 주고 rstart는 selection에 cells 1 이렇게 하면 선택한 영역의 첫 번째 값을 rstart라는 변수에 담아둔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B3에서 B19까지 이렇게 범위를 줬다고 하면 selection이라는 거는 이 선택된 영역 전체를 의미를 하는 거고 cells 1이라는 거는 이 중에서도 첫 번째 셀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선택한 영역의 셀 수만큼 반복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반복할 때는 대표적으로 for next 문을 쓰면 되겠습니다. 몇 번을 반복할 거냐 하면 selection, 즉 선택한 영역 중에서 셀이 몇 개 있는가를 카운트해서 그 수만큼 반복을 하면 되겠죠. next로 닫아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걸 만약에 손으로 작업한다고 치면은 예를 들어서 A3번 셀이 그 밑에 있는 셀하고 비교를 해서 만약에 같으면은 별 작업을 수행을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셀로 내려가고, 같으면 또 다음으로 내려가고 하다가 다르면, 즉 B7번 셀인 경우에는 팀이 다르기 때문에 B3에서 B6번 셀까지를 셀 병합을 하면 되죠. 그 과정을 엑셀이 알아들을 수 있게 코드로 만들어주면 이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에 대한 부분은 뒤에서 한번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공간은 지워주면 될 것 같고, 이제 한번 실행을 시켜볼까요? 자, VBA 코드 작성까지는 끝났습니다. 작성한 코드를 다음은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범위를 지정을 하고 코드창 왼쪽의 회색 영역 중에서 for 밑에 있는 if 쪽에다가 클릭을 하게 되면 브라운색의 점이 생깁니다. 이 점을 breakpoint, 즉 중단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단점을 둔 상태에서 표준 도구 모음 중에서 서브 사용자 정의폼 실행이라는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나와 있는 것처럼 단축키로 F5 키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버튼을 클릭을 하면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쭉 진행해서 내려오다가 중단점이 설정된 곳에 가서 잠시 실행을 중지하고 있는 상태죠. 자, 여기서 변수 위에 커서를 살짝 올려놓고 있으면 현재 변수에 어떤 값이 저장되어 있는지를 표시해 줍니다. 현재 i 값은 1이라는 값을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if문에서 비교를 하죠. If selection cells 1이 되죠. 그럼 이 얘기는 selection, 이 selection 중에서 1, 즉 B3번 셀이 되는 거죠. B3번 셀과 그 바로 아래에 있는 B4번 셀을 비교를 합니다. 다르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다르지가 않죠. 현재로서는 B3번도 영등포고 B4번도 영등포죠. 그러면 if문 안에 있는 이 세 개 행은 실행하지 않고 skip 해버립니다. 건너뛰죠. 자, 단계별로 수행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VB Editor 상에서 F8키를 누르면은 한 단계 한 단계 진행이 됩니다. F8을 한번 눌러보면 그렇죠. 이 세 개 행은 실행되지 않고 바로 end if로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또 F8을 누르면 next까지 가는데 아직 이 next 문을 탈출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i가 지금 1밖에 실행이 안 됐죠. 우리는 B3에서 B19까지 총 17번을 계속 수행해야 되는데 한 번밖에 안 했기 때문에 다시 for문으로 올라갑니다. 그죠? 그러면서 아까는 i 값이 1이었는데 지금은 그렇습니다. i가 2라고 돼 있죠. 즉 선택한 영역에서 i1이 B3이고 i2는 B4가 되죠. 그래서 이 B4번 셀하고 B5번 셀을 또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F8을 또 눌러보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값이 똑같이 영등포니까 또 이 세 개 행은 실행을 하지 않습니다. 또 F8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Next로 갔다가 다시 또 올라가죠. 이번에는 i 값이 3이죠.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B5번 셀과 B6번 셀을 비교를 합니다. 근데 또 같기 때문에 또 아마 이 안에 if문 안에 있는 세 개 행은 실행되지 않을 겁니다. F8을 누르면 그렇죠. 실행하지 않고 바로 end if로 빠져나와 버렸죠. F8 한번 또 누르고 또 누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i 값이 4가 됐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B6번 셀 값과 그 밑에 있는 B7번 셀 값을 비교를 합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영등포고 하나는 강남이죠. 그러면 다릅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F8을 누르면 자, 아까는 이 세 개 행은 실행하지 않고 바로 건너뛰어 버렸는데 이번에는 노랗게 표시를 하면서 이 라인을 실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8을 또 누르면은 rStart라는 거는 지금 어떤 값이 저장되어 있습니까? B3번 셀에 있는 영등포라는 값이 저장이 되어 있죠. 그리고 rend라는 값에는 마찬가지로 같은 영등포긴 하지만 B6번 셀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merge라는 이 명령에 의해서 셀 병합을 해버렸습니다. 그죠? 그리고는 다시 rstart라는 변수에 새로운 값을 담아야 되죠. 지금 이 상태에서 F8을 한 번 더 눌러보면 rstart라는 값이 이번에는 강남이라고 지정되어 있습니다. 즉 B7번 셀부터 해서 8번, 9번 이렇게 순차적으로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중단점 설정을 해지를 하고 F5키를 눌러서 나머지 부분을 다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나머지 부분이 F5키를 누르겠습니다. 자, 실행이 됐죠. 코드를 하나하나 이해하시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체적인 흐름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설명을 드릴 때 버튼을 만들어서 실행이 되도록 만들었었죠. 버튼 하나 만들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개발 도구 탭에 컨트롤 그룹에 삽입이라고 있습니다. 삽입 명령을 클릭을 하고 양식 컨트롤 중에서 이 단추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적당한 곳에 버튼 하나 그려 넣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결할 매크로를 지정을 해야 됩니다. Same Cell Merge라는 게 두 개가 있는데 처음에 모듈 1에 만들어 뒀던 거고 우리가 금방 코딩을 한 것은 모듈 2에 있는 거였습니다. 모듈을 선택을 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단추 이렇게 생겼죠. 이 상태에서 단추라는 이름을 적당한 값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같은 값을 병합하기라고 이렇게 줬고 ESC 키를 누르든지 아니면 다른 셀을 클릭하면 선택 상태가 해제가 됩니다. 버튼 크기를 좀 키워봐야겠네요. 텍스트가 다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자, 다시 범위를 지정을 하고 같은 값을 병합하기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면 보신 것처럼 같은 값을 가진 셀이 한꺼번에 다 병합이 됐습니다. 재차 강조해 드리지만 오늘 진행드리는 과정 중에서 3단계 중에 VBA 코드 작성하기는 크게 신경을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개발 도구 탭을 추가하고 모듈을 삽입한 다음에 다른 사람이 작성했던 코드를 복사를 해와서 내 모듈 시트에 붙여 놓은 다음에 어떻게 실행하는 건가, 이 과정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이렇게 해서 그 코드가 들어있는 파일을 저장을 할 때 반드시 엑셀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 형태로 저장을 해야 됩니다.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가 아니라 엑셀 통합 문서, 즉 XLSX, 욕한 거 아닙니다. 엑셀 통합 문서로 저장을 해버리게 되면 우리가 작성했던 코드가 자동으로 다 제거된 상태에서 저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엑셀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로 저장을 해줘야 된다라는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짧은 몇 줄의 코드가 이런 파워풀한 기능을 수행을 했습니다. 이런 걸 보고 나니까 아, 나도 VBA를 본격적으로 배워봐야겠다라는 생각이 혹시 들지 않으시나요?
여러분의 새해 이루고 싶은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VBA 전문가 되기라는 항목이 들어있어도 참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제가 적극 돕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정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